지금 두 팀 다 플레이오프 가능성이 사실은 어느 정도는 지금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웰컴저축은행 웰뱅 피닉스는 확정이고요.
네.
예, SK렌터카 위너스도 일단은 지금 현 상황으로 봐서는 승점 2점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3일 또 남아있고 충분히 뭐 일단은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 되는데, 근데 일단은 1위로 가느냐 2위로 가느냐 그 싸움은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고, 더군다나 SK렌터카 위너스는 지금 TX제이디스
그렇죠. 네.
이후에 다시 한번 캡틴끼리 바꿨습니다.
히어로스와 승점 1점 차이기 때문에 순위 싸움은 아직까지 진행이에요.
강동궁, 쿠드롱의 대결, 쿠드롱이 먼저 공격합니다.
네.
자, 쿠드롱부터 6세트 갑니다.
쿠드롱 선수가 조금 초구 공략을 먼저 하기 때문에 정말 유리하죠. 네. 오늘 승점을 3점을 챙길 수 있는 우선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길어요? 잘 들어갔는데요. 네.
조금했습니다.
쿠드롱 선수도 끝까지 사실은 쳐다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좀 진행이었어요. 좀 두껍게 잘 밀어졌는데 마지막 쿠션 전에 사실은 좀 긴 각도가 형성이 돼서 마지막 쿠션에서 계속 쳐다봤던 쿠드롱 선수인데 우선 득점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접 스핀볼.
스핀볼인데
아,
오우, 네.
SK렌터카 위너스 캡틴 강동궁.
참 쿠드롱 선수는 뭔가 테이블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려워져요.
조금 실수가 많이 나오고 좋지 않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상대방 강동궁 선수는 무조건 승리를 또 따내야지 플레이오프 올라가기 전 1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계속 열어놓게 됩니다.
네. 지금 첫 번째 공 공략을 했는데 네.
네, 됐어요.
득점됐습니다.
다음 공도 괜찮아 보여요. 강동궁 선수가 어제 경기였죠. 신한 알파스와의 경기에서 5세트 남자 단식 남아서 신정주 선수에게 4이닝 만에 15점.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어떤 승기를 좀 잡을 수 있었던 그런 경기를 만들어줬는데 지금 강동궁 선수가 이번 6라운드에 들어서는 정말 좋은 모습이 아직까지 이어지고는 있습니다.
자, one bank예요. 됐어요. 그리고 다음 공 포지션 플레이 참 잘하네요.
그렇죠. 정말 힘배합까지 사용이 됐던 아주 가벼운 터치에서의 원뱅크였는데
네.
키스도 완벽하게 빠지면서 이목적구 지금 두께도 완벽한 지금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강동궁 선수 오늘 첫 등판이고요.
아, 그렇지만 지금 놓치고 말았네요.
지금은
웰뱅 피닉스 캡틴.
차이가 좀 컸어요.
네.
예.
조금은 부담감이 있었던 모습이 아닌가. 예, 일목적구 두께를 너무 두껍게 맞추고 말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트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11점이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 한 이닝 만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잘 봐주세요.
자, 뱅크샷 시도를 네, 지금 하죠.
다시 프레드릭 쿠드롱. 하네요. 길어요.
아하.
지금 약간 출발부터 좀 길게 나갔죠?
네, 맞습니다.
예.
뭔가 지금 테이블의 전체적인 공 구름을 쿠드롱 선수가 좀 의식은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것은 바로 이제 지난번 크라운해태 챔피언십에서도 그랬었고요.
그렇죠.
네. 강동궁. 지금 왼쪽 회전이면 대회전이긴 한데,
타임아웃.
네. 우선은 키스를 또 빼줘야 되고 내공을 또 길게 만들어야 되는 형태를 어느 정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네. 대회전이 아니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리버스 가능하죠. 리버스 공략도 되지만 리버스가 조금은 득점 확률이 적죠. 네, 대회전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대회전으로 갔어요. 하지만 키스.
아, 그렇죠.
이것 때문에 고민을 했는데, 예.
프레드릭 쿠드롱.
지금은 얇은 두께에서 내공이 먼저 움직이는 선택을 했는데 자, 키스 빼내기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보다 좀 더 얇게 우선 스피드가 또 동반이 돼야 됐던 그런 어려운 배치였습니다.
아, 역시.
네.
지금 같은 샷은 프레드릭 쿠드롱의 전매 특허입니다.
지금 이렇게 멀리 있는데도 지금처럼 컨트롤을 해준다면 더할 나위 없는 아주 좋은 리버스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대회전.
들어가면서 득점이 돼야 되는데요.
올라오면은 넘어가겠죠. 예.
아, 네. 뭔가 지금 우려한 상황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지만 전체적인 지금 공의 진행을 보면 쿠드롱 선수가 두꺼운 두께를 쓰면서 사실 공략을 했기 때문에 짧아지는 사실 현상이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강동궁. 자, 내려와야 돼요.
길게 세워쳤는데요.
올라오면서 됐어요.
연속이 나갑니다.
4점.
사실 지금 같은 이런 공략을 또 성공을 시켜주는 게 그날의 어떤 운도 가져갈 수 있고 이런 확실하게 득점을 보여주면서 상대편의 기도 확실하게 눌러줄 수 있는 좋은 득점이 나왔습니다.
단식에서 12승 6패로 팀을 이끌고 있는 리더 주장 헐크 강동궁이고요. 옆돌리기 좋아요.
섬세한 옆돌리기예요.
성공합니다. 연속 2점.
앞돌리기로 연속 득점.
그리고 다음 공도 좋아요. 강동궁 선수도 최근 페이스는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조금씩 자신의 모습을 지금 잘 찾아가고 있는 또 강동궁 선수예요.
네.
네. 뒤돌리기와 앞돌리기 중에 네, 뒤돌리기로.
직접 이러면 짧아집니다. 아. 더군다나 스피드가 있다 보니까 예.
이번 피닉스.
네.
강동궁 선수도 PBA 투어 시작한 이후에 참 본인의 페이스를 찾지 못해서 아쉬움을 겪다가 이제 우승 한번 하더니 그 다음부터 그 본인만의 샷 컨디션을 찾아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참, 지금도 아주 큰 수한 차이로 빠졌는데 지금과 같은 배치에서 평상시에는 10번 치면 10번 다 맞는 사실은 그런 배치들이에요.
네.
그렇지만 워낙 이 마지막 세트에 지금 서로 양 선수 간에 주어진 워낙 큰 중압감 때문에 저런 조그만한 실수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옆돌리기 성공시키는 프레드릭 쿠드롱.
쿠드롱 선수는 지금 득점만을 위한 공격을 했죠. 다음 공 배치는 우선은 어떻게든지 나오면 내가 맞춰내겠다는 방식을 선택을 했던 공격이었습니다.
자, 뱅크 샷. 아까 좀 많이 길었는데요. 이번에는 성공합니다.
네.
공격 성공.
5대5 동점.
쿠드롱.
프레드릭 쿠드롱의 아내죠.
네.
예.
참 항상 같이 다니는 모습도 상당히 좋고요.
보기 좋아요.
네.
자, 다시 한번 one bank. 이런 거 웬만한 쿠드롱 안 놓쳐요. 예.
네.
샷 완성.
7대5 역전 4점 남았습니다.
웰빙 피닉스 팀 뱅크샷 오늘 10개째.
쿠드롱 선수가 방금 조금 스피드를 사용했죠.
예.
이런 공은 사실은 뭔가 함정이 있는 형태예요. 네. 그냥 선택에서는 빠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이제 스피드 사용을 했는데 우선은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 일적구 컨트롤을 잘 해줘야 될 텐데요. 자, 일적구는 그대로 냅뒀어요. 이러면 들어가죠.
자,
성공합니다.
네.
연속 6점. 다음 공 나와 있어요. 이 경기에서 웰컴저축은행 웰빙 피닉스가 쿠드롱이 승리하게 되면 4대2로 승리해요. 승점 3점 가져가게 되면 승점 45점이 되고 SK렌터카 위너스는 39점으로 6점 차가 되기 때문에 남은 3일 역전이 될 수도 있지만 가능성이 쉽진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웰빙 피닉스의 1위로 마무리가 유력해집니다. 아, 지금은 길었어요.
SK렌터카 위너스 강동궁 공격.
그렇죠?
플레이오프 방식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4팀이 올라가게 되는데 4위 팀과 3위 팀이 먼저 대결을 하고 승리한 팀이 2위 팀과 그리고 거기서 승리한 팀이 1위 팀과 맞붙게 되기 때문에 1위 팀은 상당히 유리하다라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아, 역시 강동궁.
2.
네. 강동궁 선수도 스트로크 하나는 빠지지 않죠.
그렇죠.
네.
강동궁 선수 참 횡단샷 계열의 공 잘 치죠.
네, 그렇습니다. 워낙 자신감 있는 스트로크로 지금 좋은 두께로 완벽하게 득점이 됐습니다.
2점 차. 강동궁은 5점 남았고 쿠드롱은 3점 남았습니다.
방금 쿠드롱 선수가 옆돌리기에서도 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쿠드롱 선수는 우선 자리에서
그렇죠.
벤치 타임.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고, 이런 기회를 이제 강동궁 선수가 그냥 놓치면 안 되죠.
벤치 타임아웃.
쿠션으로.
옆돌리기, 뒤로 돌려치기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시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쿠션으로. 요 옛날에 우리 얘기했던 거죠. 월드컵에서 저단으로 치면은 공이 안 좋고. 밀릴 것 같아서. 아예 안 밀려. 이거는 좀 원포인트가 딱해.
그래도 선행 one point 하는데 옛날에 우리 월드컵 때 이거 포쿠션이랑 쳐야 된다.
우선은 뭔가 김영근 선수가 심적인 부분들을 좀 찝어주고 있는데,
빨리
엎드렸는데 짧은 것 같은 느낌 드는 거야. 가끔 하지가 옆돌리기가.
옆돌리기?
그렇지 그래.
그냥 쳐. 큰 거 봐. 어차피 뭐.
갑자기 저 돌렸으니까 뭘.
그냥 그냥.
화이팅! 화이팅!
네, 우선 선택적인 부분은 강동궁 선수에게 맡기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옆돌리기로 가는 것 같은데요.
네, 옆돌리기를 아주 짧은 각으로 바로 시도를 하느냐, 아래쪽에 리버스 엔드로 올라오는 각도로 한 쿠션을 더 맞추고 시도하는지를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예.
자, 직접 짧게 봤죠?
아, 미세한 차이로.
네. 리버스 엔드보다는 조금은 더 이 방식이 더 좋지 않았나 사실은 선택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진행이 잘 됐는데도 짧게 빠지고 말았습니다.
잘 봤는데요.
네.
대박.
쿠드롱도 타임아웃. 5점, 3점 남았어요. 두 선수가요. 이러면 한 큐 싸움입니다. 먼저 갔어요.
네.
아, 이렇게 되면 많이 짧지 않나요? 내려가나요?
하하.
내려가네요.
브라보.
쿠드롱 선수도 지금 정도 두께는 사실은 사용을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네. 워낙 얇은 두께를 잘 맞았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이유는 하얀 공을 코너 근처에 우선 놓겠다는 의도에서 시도가 됐고,
예. 벤치 타임아웃.
타임.
지금 또 one bank가 우선은 나와 있죠.
One back.
조금 틈은 크지만,
Smoothly, okay?
지금 <laughs> 위마즈도 웃고 있고 서현민도 웃고 있고 왜 다 이렇게 웃고 있죠? 위마즈가 뭘 얘기했길래 이렇게 웃고 있죠?
네.
Automatic, automatic.
Yeah.
Automatic.
Automatic. Mr. Automatic.
<laughs>
Yes. God bless you.
오토매틱이라는 건 자동이라는 얘기잖아요.
네.
예.
그만큼 쿠드롱 선수의 공격이 워낙 정확하기 때문에, 자,
지금 뭐라고 쓴 거예요? 오토매틱이라고 썼네요.
네.
<laughs> 쿠드롱의 표정은 웃지는 않았는데요. 예, 여러분 이게 오토매틱이라고 쓴 겁니다.
네.
AU 보이시죠?
자신감을 우선은 그냥 불어주는 그런 타임아웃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One bank예요.
네. One bank 넣어치기로 가네요. 아, 너무 두꺼워요.
아, 그리고 키스가 났어요.
네.
지금 두꺼웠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SK렌터카 위너스 캡틴
그렇죠.
네.
강동궁.
그러니까 지금 이제 위마즈는 one bank 있으니까 마무리하자라는 그런 뜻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두께가 두꺼웠기 때문에 키스 타이밍이 생겼던 그런 형태로 진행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강동궁 다시 한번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5점이면 한 방입니다. 먼저 1점이 필요해요. 자, 한 점 만들어냈어요.
자, 우선은 아래쪽에서 공을 캐냈는데 내 공이 우선 쿠션에 붙어있기
네.
2점 차.
때문에 배치가 상당히 사실 궁금합니다. 아, 좁은 틈으로 들어갔죠.
아, 더군다나 이 수구가 단축이나 장축이 붙어있다라는 것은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한정돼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네.
예. 아, 그리고 1, 2적구의 위치도 쉽지가 않네요.
잘.
그렇죠. 우선 붙어있으면 사실 선수들 상당히 불안한 공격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리버스 한번 쳐. 시원하게.
오른쪽으로?
어? 오른쪽 칠 수 있어?
오른쪽으로 많이 세워야 되고.
어.
저 펜스 못 치는.
리버스 얘기 나왔고요.
네. 지금은 앞쪽에 있는 공만 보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렇게, 코너로, 코너로, 어.
왼쪽으로 치라는 거야?
그러니까 너 있는 쪽이 오른쪽,
우선은 첫 번째는 리버스 공략이죠.
1적구 그 좌측으로 리버스 지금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네.
Left? Left? 어. 아.
어, 그래, 어.
이거는 좀 많이 세워야 되는데.
어, 세워. 아, 일단 세워서 쳐야지. 그거밖에 없어.
리버스는 우선은 양방향이 있습니다.
우측이네요.
우선 난이도가 있죠. 빨간 공 키스도 빼내면서 시도가 돼야 됩니다.
1, 2, 3.
아,
아쉽네요.
참 진행은 좋았지만 저 뒤쪽으로 또 마지막 회전량이 참 작용이 잘 됐네요.
네. 어떻게 보면 지금 너무 붙어 있었기 때문에 아쉬운 점이 그대로 나타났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예.
쿠드롱. 됐어요. 매치 포인트!
게임 포인트 웰뱅 피닉스.
아, 빨간 공이 장축에 좀 붙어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네. 쿠드롱 선수의 완벽한 또 해결 방법이 어떤 방식이 나올지가 좀 궁금한 배치인데,
여기서의 득점은
횡단인 것 같습니다.
횡단.
좁은 공간에서 자,
원. 오, 됐어요!
아, 네.
야, 프레드릭 쿠드롱!
패트릭 쿠드롱.
역시 세계 최고의 공격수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네, 좋은
패트릭 쿠드롱 선수를
오늘
마무리였어요. 네.
가져갔습니다. 세트스코어 4대2로 승점 3점을 확보하면서 자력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웰컴저축은행 웰뱅 피닉스의 이 승점 3점은 승점 45점이 되면서 SK렌터카 위너스와 승점 6점 차, 남은 경기는 3경기.
2위와의 승점 격차도 6점으로 벌렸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웰컴저축은행은 일단 상대 전적에서도 SK렌터카에게 앞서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한 SK렌터카 위너스 선수에게도 박수를 보냅니다.
그렇죠.
지금 1위로 플레이오프 진출하는 그 확률을 상당히 높여놨습니다.
자, 이로써 웰뱅 피닉스는 아직 3경기가 남아있습니다.
그렇죠.